해가 지면 비단 같은 노을빛이 긴 강을 수놓은 천지가 내 행색을 더욱 웅장하게 하는구나.
앞으로 전진하겠다.
안심해. 분명 괜찮을 테니까.
쳐볼까? 로큰롤! 사과야, 오늘도 잘 부탁해.
응보되어라.
음모를 실현시킨 자들.
천초백식을 한 호흡에! 마음 틀이 모양을 이루지 못하고 생각이 뜻을 이루지 않으니 수행을 더 쌓고 오거라.
사과야,
공기도 육지도 너무 메말랐네.
되어라.
임무는 반드시 완수하겠습니다.
틀이 모양을 이루지 못하고 생각이 뜻을 이루지 않으니 너희들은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 여전히 싸움에 의지하려는 것인가?
내가 들어왔던 판국을 너희에게도 알려주도록 하지.
빠르게 처리해야 고통이 적을.
가끔 천초백식을 천초백식을 한 호흡에! 틀이 모양을 이루지 못하고 생각이 뜻을 이루지 않으니 수행을 더 쌓고 오거라.
이 정도로 멈출 거라 생각하지 마라.
장난 좀 쳐볼까? 데오 볼렌테!
너희들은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 여전히 싸움에 의지하려는 틀이 모양을 이루지 못하고 생각이 뜻을 이루지 않으니 수행을 더 쌓고 오거라.
나쁘지 않은 곳이네. 나한테 지시하.
어리석은 놈!
운이 없었네. 나랑 마주치다.
버라지!
금방 끝난다.
너희들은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 여전히 싸움에 의지하려는 것인가?
버라지!
유언을 전해달라고.
너희들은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 여전히 싸움에 의지하려는 것인가?
모든 장애물들을 부숴버리는 것이 폭풍의 임무다.
간다!
애플파이!
나한테 지시하지 마.
레바팅!
내가 뭘 해드려줘야 하지?
내가 방해되는 것들을 모조리 없애버리겠다.
폭발이나 환호성이 없는 전투는 좀처럼 익숙해지질 않네. 돌아가자. 퇴근 후에 한잔하는 건 사양하도록 하지.